안녕하세요. 플라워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사사 후기 적어볼 건데요. 가격은 35,000원치 주문했어요. 그러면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먼저 이거는 아크릴 물감 12색이에요. 여기 진한 학생용 아크릴 물감이고요. 제가 수채화 물감밖에 없어서 샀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미니 모데나예요. 화이트고요. 소프트는 안 샀어요. 근데 65g인데 진짜 완전 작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하티 점토예요. 이건 50g인데 여기 잘 보시면 이게 65g, 이게 50g이에요. 근데 하티 50g이 더 커 보여요. 그 다음에 데코돌 점토예요. 그릇 만들 때 사용하려고 샀고요. 양은 진짜 많아요. 가격은 2,000원도 안 되는데 완전 양 많아요. 이거 추천해드립니다. 실제로 보시면 진짜 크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레진 주제와 경화제예요. 스몰짜리 주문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유광 바니쉬. 이것도 레진 소랑 크기는 똑같아요. 이거는 코르크 마개예요. 가격이 진짜 비싼데 크기는 완전 작아요. 이거는 단면도예요. 제가 칼이 커터칼밖에 없어가지고 한 개 샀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그리고 덤들은 마지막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버터 표현제예요. 드라이기를 쐬면은 저절로 녹는다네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일자형 핀셋인데 이게 토핑 같은 거 집을 때 사용하려고 샀어요. 이거는 7칸 토핑함이에요. 칸은 마찬가지로 이름처럼 7칸이고요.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제가 토핑함이 별로 없어서 한 개 샀고요. 이거는 파우더 2종이에요. 반짝거리는 게 있고 안 반짝거리는 게 있는데 안 반짝거리는 것은 슈가 파우더로 사용하려고 샀어요. 이거는 브로콜리 표현제예요. 근데 저는 미사사에 파는 샐러드 파우더가 조금 별로여가지고 이걸로 샀어요. 근데 샐러드 파우더처럼 보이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거 짤주머니 한 장과 별 모양 깍지예요. 이거는 커플러인데요. 짤주머니 깍지를 여기다 끼워서 사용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대망의 덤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릇 8개예요. 검정 그릇 2개와 흰색 그릇이 6개 왔고요. 덤이 진짜 완전 짱 푸짐해요. 짱! 완전 미사사는 덤이 많아서 좋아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덤이고요. 레진 전용 클리너예요. 물티슈처럼 생겼는데 2장이 들어있다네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상으로 소소한 미사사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